찬송가 435장, 통합찬송가는 492장입니다. 함께 찬양드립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
3절 찬양합니다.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이 아침 첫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지난 한 주간의 삶도 우리가 돌아보며 우리 가운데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들을 기억하며 또 감사하는 자리에 섭니다. 하나님께서 잊지 마시고 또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향해서 늘 주님 묵상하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모든 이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회복과 또한 주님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이 어려운 시절에 오직 등대와 같이 우뚝 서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고 또 그 길을 밝히 보여나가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주님께서 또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하는 이 자리 가운데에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 주시는 말씀 시편 145편 1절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45편 1절부터 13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야훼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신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야훼는 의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야훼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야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아멘. 평생 찬송하는 예배자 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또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늘 고백하죠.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결코 변치 않는 믿음을 지켜나가겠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고백하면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러나 현실의 삶에 서 있을 때, 현실이라는 삶을 우리가 맞닥뜨렸을 때에 하나님께 찬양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삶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을 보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 우리의 삶의 그 모습들을 보면서, 나의 연약함을 보면서 또 안타까움에 괴로운 시간들을 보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사단은 우리의 현실이라는 그 상황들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펼쳐놓으면서 우리의 앞길 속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현실에서 넘어지게 하고 쓰러지게 하고 늘 부정적인 생각과 절망적인 생각들로 우리의 삶을 가득가득 채워나가는, 그래서 믿음을 잃게 만드는 그 일들 속에 서게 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고 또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들이 광야의 시간을 살아가는 그 현실 속에서 그들이 경험한 것들은 그 현실에서 목마름과 또한 작렬하는 그 태양빛 아래서 또 죽일 것과 같은 주변의 사방의 위험들 가운데에서 그들의 현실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고, 그들의 현실 가운데에 원망하고 불평하는 일들을 반복할 수밖에 없는 그 일들이 그들의 가운데 계속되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죠. 그러나 그러한 현실 속에서 그 반면에 그 참혹한 현실 속에 살게 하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면, 또 그 참혹한 현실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좋은 것들로 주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보지 못한다면, 마찬가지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인생들이 원망 불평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혀 다를 바 없는 그러한 멸망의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이 아침에 우리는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는 그러한 현실에 안주하고 현실에 파묻혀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더 좋은 것들을, 더 풍성한 것들을, 또한 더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에게 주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인생, 평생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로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의 그 주된 외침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의 자비로우심을 기억하면서 찬양하는 일이었어요. 그가 어떠한 모습으로 찬양했는가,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함께 또 더불어 생각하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행하신 위대한 일을 생각하면서 찬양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다윗이에요. 다윗의 시편인데 다윗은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라고 오늘 본문을 시작합니다. 1절 보시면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다윗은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자신의 왕으로 또한 자신의 삶의 구주로 하나님을 인정함으로부터 그 찬양을 시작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날마다 날마다 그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하셨던 그 위대한 일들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하셨던 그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가 과거에 목동으로 있을 시절에 또 그가 골리앗 앞에 서 있었던 그때의 상황들과 또 수많은 전쟁의 한복판에서 날아드는 화살들과 또한 칼들과 적들과의 그러한 대결들 가운데에서 그가 치열하게 싸워나가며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만군의 야훼 하나님, 만군의 야훼 하나님, 나의 왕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그가 온전히 믿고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아갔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키셨고 보호하셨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인간의 한계와 인간의 이성을 초월하는 그 하나님의 능력, 창조주 하나님의 그 능력을 우리가 인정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능력을 우리가 보면서 아, 하나님이시군요, 참 하나님이시군요 라는 것을 인정하게 된다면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음을 우리는 믿고 또 알고 그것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새기면서 살아갑니다. 대자연의 이 우주 만물이 그 하나님의 그 톱니바퀴 가운데에서 어느 것 하나 어그러짐 없이 기가 막히게 맞추어 돌아가는 이 대자연의 모습만 봐도 우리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죠. 또 작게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 여러분들이 살아왔던 그 인생의 날들을 이렇게 돌아보는데 그 날들 가운데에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나갈 수 있겠는가? 우리의 인생의 현장, 또 우리의 사업의 현장들, 또 우리의 자녀들이 커가는 그러한 일들의 모습들, 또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그러한 이러한 상황들조차도 우리의 힘으로, 인간의 힘으로 되어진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너무나 잘 알고 그것을 기억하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현실의 문제가 다가오고 또 삶의 무거운 짐들이 우리를 짓누르는 것 같은 그러한 일들이 닥쳐졌을 때 골리앗과 같은 큰 산이 우리의 눈앞에 펼쳐지면서 또 여전히 불안하고 초조하고 염려, 걱정, 근심 속에서 우리는 헤매이며 또 헤매이며 갈등하고 있는 그 안타까운 현실. 그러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멸망당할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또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 땅에 보내셔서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 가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다면 우리가 단 한순간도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고 단 1분 1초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게을리할 수 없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오늘 시편 기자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러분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오늘 시편 기자는 주님의 사랑을 깨달으면서 그는 늘 찬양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을 그는 구체적으로 노래하는데요. 8절 9절 보면 이렇습니다. 야훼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도다. 야훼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다윗이 하나님의 긍휼을 보면서 얼마나 감격하고 감사했는가를 우리가 발견을 할 수 있어요. 다윗 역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단지 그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인정받을 수 있었던 그 사실은 그가 죄악 가운데 있었을 때에 즉각적으로 하나님께 돌이키고 또 그가 어떠한 문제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을 향해서 얼굴을 들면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사실이죠. 잘 아는 대로 그의 대표적인 범죄함 가운데 하나였던 그 밧세바를 아내로 취하면서 있었던 그 사건들, 사랑하는 부장이었던 우리아를 가장 치열한 전쟁의 한복판 가운데에 내보내고 그 여인 하나를 자신이 취하기 위해서 그것이 부끄럽고 죄악된 일이라는 것을 모르고 깨닫지 못하고 그가 그러한 일을 했는데 나단 선지자가 찾아와서 그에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왕이여, 왕이여, 한 돈이 많고 많은 것을 가진 그 사람이, 양들도 많이 가진 한 사람이 가난하고 이 양 한 마리밖에 없는 그 가난한 친구에게서 그 양을 빼앗아서 그 양을 잡아 잔치를 벌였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다윗이 노하면서 어떻게 그러한 불의한 자가 있을 수 있느냐? 그때 나단이 바로 그 사람이 당신입니다 라고 다윗을 질책하자 바로 이 밧세바를 얻기 위해서 자신이 했던 그 악한 일들이 기억이 나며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하나님께 통곡하면서 회개했던, 기도했던 그 다윗의 모습. 만약 그가 오늘 시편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노하기를 더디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인자하심이 없고 하나님이 긍휼하심이 없다면 자신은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을 것이다. 하나님의 노하심 가운데에 멸망당하고 말았을 것이다. 다윗은 자신의 그 과거의 사건들을 회고하면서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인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때문에 내가 살 수 있습니다. 그는 그렇게 고백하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즉각적으로 노하시고 즉각적으로 우리의 죄악 가운데 반응하신다면 솔직히 이 땅 가운데에서 살아갈 인생은 단 한 명도 없을 것이에요. 하루의 삶만 우리가 돌아봐도 늘 범죄함 가운데에 알고 짓고 모르고 짓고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삶의 현장 가운데에 마음으로 품는 죄악들, 생각으로 품는 죄악들, 또한 우리의 손과 발이 행하는 그러한 잘못된 일들, 만약 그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징계를 하신다면 우리는 단 한순간도, 단 1분 1초도 살아갈 수 없다라는 사실을 너무나 너무나 잘 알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인자와 긍휼하심이 있어서 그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의 그 긍휼과 자비하심 때문에 내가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노하기를 더디하시는가? 왜 즉각적으로 악한 자들을 멸하여 버리지 않으시는가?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그 악한 사람 한 사람이라도, 그 악한 영혼 한 영혼이라도 회개할 기회를, 하나님께 돌아와 회개할 은혜의 자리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또 참고 또 참고 오래 참으시면서 회복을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온 세상에 전파되기를 원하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의 마음, 바로 우리는 이 아침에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기억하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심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 여기에서 드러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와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을, 내가 받은 그 사랑을, 내가 누리고 있는 이 사랑을 누리지 못하는 세상을 향해서, 죽어가는 한 영혼을 향해서 또 우리가 전하고 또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시대와 상황과 조건에 따라서 해도 되고 하지 말아야 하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떠한 상황이 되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와 자비하심을 세상 가운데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전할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의 역할이고 사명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의 때이든 코로나의 때가 아니든, 상황이 좋건 상황이 좋지 않건 복음을 전할 때는 바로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깨닫는 지금 이 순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며 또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이 되었든 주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기를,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하나님의 긍휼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세 번째로 오늘 시편 기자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 나라 백성됨에 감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신이 하나님 나라의 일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가 되었음을 다윗은 너무나 너무나 감사하며 고백합니다. 10절에 보면 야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말하고 있어요. 야훼여, 주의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백성이 바로 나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 바로 우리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이 우리 사랑하는 순복음중앙교회 성도들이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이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장로님들이고 우리 최종들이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고 우리의 인생들입니다.
다윗의 그 고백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만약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지 않으셨다면 멸망의 자식들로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서 헤매어 다니고 또한 그 죽음만을 기다리는 시한부 인생과 같이 허탄한 삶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부귀와 영화를 얻어봤지만 그것을 끌어안아봤지만 더 커져가는 마음의 공허함 가운데에, 그 허전함 가운데에, 그 낙심 가운데에 우리의 인생을 끝내고 말 그러한 안타까운 어리석은 결말을 가진 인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 한국의 뉴스를 어제 그제도 이렇게 들으면서 서울시장이었던 그 박원순 시장이 역대적으로 서울시에서 서울시장을 누렸던 사람이 세 번 연임했던 사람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그래도 그렇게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또 그러한 모습을 가졌기에 세 번째 서울시장을 하는데 그의 결론은 스스로 삶을 끊어버리고 어떠한 연유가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그의 삶을 마쳐버리고 종식시켜버리는 자살이라는 그러한 수단을 통해서 인생을 끝맺는 그러한 어리석은 결말, 그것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의 마지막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또 한번 보면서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죠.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고 만세전부터 우리가 어머니의 복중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고 나를 부르셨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을 우리는 기억하기 때문에, 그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찬양의 대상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내가 그 하나님을 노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평생 변함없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은 하나님이 하신 위대한 일, 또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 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는 이 다윗의 고백, 이 고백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의 입술 가운데에서는 예배가 끊이지 아니하고 찬양이 끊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일들이 끊이지 않게 될 것이다. 여러분들, 우리의 남은 모든 일생 동안 멸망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하고 불평하고 현실 가운데 현실을 보면서 두려워 떨고 주저앉아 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찬양하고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복음을 증거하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평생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도 묵상을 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 다윗은 그의 모든 삶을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했다라고 합니다. 물론 그의 삶이 완벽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역시 범죄하고 죄악 가운데에서 또한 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그러한 전쟁의 현장 가운데 피를 흘리며 또 그 고통의 시간들을 경험하며 또 배신을 경험하고 도망자의 신세를 경험하고 그 수도 없는 그 인생의 굴곡들을 그가 건너오면서, 그러나 그 하나님, 자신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자신을 택하시고 자신의 주인이 되시고 왕이 되셨던 그 하나님, 아버지가 되셨던 그 하나님을 그는 평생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고백들도 우리의 입술에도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평생 끊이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그 고백과 외침들이 우리 삶 속에 늘 넘쳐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오늘 하루도 주일을 준비하며 승리하기를 원하오니 그 하나님의 사랑 기억하며 감사하고 감격하고 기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각자의 삶의 현장 가운데 여전히 무거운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시죠? 하나하나 하나까지 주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그 안에서 크고 놀라운 은혜의 역사들을 보이시고 나타내시옵소서. 기적을 구하며 또 이 무더운 여름 건강 잃지 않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강건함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어찌하였건 어디에 있든 우리가 단 한마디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사명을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 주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